자, 짐을 다 챙기고 이제 떠납니다. 지금 시간은 6시 45분입니다. 엄청 빠르죠? 사실은 제가 어제 일찍 잠이 들어서 새벽 4시에 잠을 깼어요. 그래서 4시 15분부터 챙기기 시작했는데 지금 6시 43분에 떠납니다. 2시간 반 걸렸네요. 와, 진짜 이거 캠핑은 짐 챙기고 이게 너무 힘들어서 이제 안 하고 싶어요. 정말로. 좀 숙소만 있으면 웬만하면 숙소에서 자고 싶은데 지난 이틀간은 워낙 산속을 다녀가지고 숙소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캠핑을 했는데 이 캠핑장은 코인 샤워 하나 빼고는 참 별로 비추네요. 그리고 코인 샤워도 <laughs> 200엔인데 딱 3분 줘요. 3분. 와, 3분은 너무 짧더라 진짜. 5분이면 충분한데 3분은 너무 짧아요. 결정적으로 인터넷도 전혀 안 되고 당연히 산속이니까 안 되겠지만 별로 기대도 안 했지만 사실은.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제가 어제 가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 갔다고 했던 곳인데요. 여기는 댐입니다. 댐. 댐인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겨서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표지판에 왼쪽으로만 2번 국도라고 표시가 있고 오른쪽에는 아무것도 없죠. 오른쪽이 막다른 길이라서 그렇습니다. 여기가 Minamiaiki Dam인데 12km네요. 갔다 오면 24km인데 12km 가봅시다. 가고 싶은 데는 가야지. 아침에 일찍 서둘렀으니까 가보겠습니다. 길은 지금까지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중앙선은 없어도 포장은 비교적 잘 되어 있는 길이고요. 특별히 오르막길도 아닙니다. 지금 여기가 고지대기는 하지만 지금 1300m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특별히 댐을 가는 길이 오르막을 올라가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나는 4km 전방에 뭐가 있다라고 나오고요. 또 하나는 2km 전방에 뭐가 있다라고 나오는데, 지금 이제 댐의 아래쪽에 있는 광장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저게 그쪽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먼 곳부터 먼저 가볼게요. 가까운 나라 일본이니까 이런 데까지 한국인이 갔을까 싶은데도 한국인이 갔겠죠. 근데 제 생각에 여기를 찾아온 한국인이 과연 있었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는 진짜 그냥 막힌 길이거든요. 여기를 일부러 찾아오지 않으면 뭐가 있을지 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사실은 실망만 하고 갈지 뭔가를 발견할지. 드디어 댐이 나왔습니다. 이 댐이 왜 특이하냐면요, 한번 보세요. 이렇습니다. 댐이 돌을 쌓아 가지고 만든 거예요. 너무 특이하더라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댐이라기보다는 제방이나 저수지 같다는 느낌이 더 많은데, 엄청 큰 제방 같은 느낌인데요. 안으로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 여기 사람은 들어올 수 있게 돼 있어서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 야, 참, 이런 데를 찾아온 한국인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최초의 한국인이 아닐까 싶어요. 이쪽에 조금 더 갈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한번 더 가볼게요. 지금 뭐가, 아, 근데 못 가게 해놨구나. 저쪽 앞에 전방에 터널이 하나 있어요. 지금 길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터널을 통과해서 저쪽 반대편으로 가면 또 다른 전망대가 있었는데 이제 못 가도록 이렇게 막아놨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백년의 숲 광장 어쩌고 이렇게 표시도 있잖아요, 그죠? 원래는 갈 수 있는 건데 못 가게 지금 막아놨습니다. 돌아가야겠네요. 그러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아까 저 댐의 아래쪽에 광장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쪽으로 가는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갈림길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있더라고요. 아까 올라오다 보니까 아까 그 갈림길에서 가도 되지만 여기 갈림길이 또 하나 더 있는데 여기서 내려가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서 댐 아래쪽 광장. 일본에는 댐 아래쪽에 항상 이렇게 전망광장이 있던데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까 그 길이 일로 이어지나 봐요. 여기 터널이 있네. 우와, 터널. 우와, 터널. 씨. 엄청 어두워.
여기 저밖에 없어요. <laughs> 당연히 아침이니까 저밖에 없겠지. 낮에는 사람이 좀 있을라나. 아, 근데 터널이 진짜 막 무섭다. 아, 길이 잘 돼 있다.
이야, 등장했습니다. 댐이 등장했어요. 아, 역광이라 좀 아쉽네. 자, 차는 여기까지인가? 아, 햇빛이 딱 가려가지고 별로다. 야, 근데 밑에서 보니까 이게 댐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사람들이 쌓아 올린 돌무더기잖아요. 야, 어마어마하다. 여러분, 이게 댐입니다. 댐. 돌로 쌓아 올린 댐. 물론 안에 뭐 컨크리트, 시멘트 다 들어갔겠죠. 그래도 좀 놀라운데요. 이런 데가 특이한 곳이잖아요. 정말 남들 잘 모르는 돌 한번 만져볼까, 가서. 야, 이렇게 저 위까지 그냥 걸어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저 멀리 돌아가지 말고 오토바이 여기 대놓고 걸어 올라가는 게 더 빠르겠다. 오토바이가 오늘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지? 잘생겼어, 잘생겼어. 오토바이가 잘생겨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 방문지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리고 진짜 특이했던 거는 아까 저기 그 터널. 특이했어, 특이했어. <laughs> 자, 이거 터널. 야, 이거 뭐 앞도 안 보여. 자, 저는 이제 캠핑장하고 이 갈림길, 아까 이번 국도하고 댐 쪽으로 갈라졌던 삼거리 있죠? 거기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도 버스가 들어오는구나. 아, 이 안에 마을이 있더라고요. 예. 길은 막힌 길이지만 마을은 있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삼거리고 좌회전하면 캠핑장 올라가고요. 저는 이제 여기서 직진을 해서 이번 국도 따라서 노베야마라는 곳으로 갈 겁니다. 노베야마라는 이름 좀 익숙하지 않으세요?
저 어젯밤에 알았습니다. 제가 갈 곳이 노베야마라는 거를. 지난 겨울에 제가 오겐키 데스카 러브레터 그 눈밭을 찾아갔던 영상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거기가 노베야마 역이었어요. 일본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기차역. 거기서 제가 한 4km 정도를 걸어가가지고 그 들판을 찾았잖아요. 그러면서 이거 한국 최초다, 정확한 위치를 찾은 거는 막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진짜 오토바이로 타면 금방이겠죠? 오토바이로 제가 다시 올 줄 몰랐어요, 정말로. 저 루트 짜면서 거기가 노베야마 역인 줄도 몰랐습니다. 근데 어젯밤에 보니까 여기가 노베야마인 거야. <laughs> 깜짝 놀랐어요, 진짜. 여기 마을로 내려오니까 이제 인터넷이 되네. 여기 마을 이름 있네. 미나미야키 빌리지라는 마을인데, 겨우 인터넷이 연결됐어요. 정말. 초등학교 참 예쁘다. 학교 선생님이었구나. 그래서 아까 손을 들면서 지나가더라. 막 이왕 이렇게 된 거 한 3, 4km 둘러가긴 하는데요. 그 오겐키 데스카 들판이 <laughs> 여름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한 번 더 가줍시다. 그래서 살짝 돌아갑니다. 한 4km 정도 돌아가는데 왠지 이 길이 되게 이쁘고 좋네. 지금 이 길이 제가 이제 거기 가는 바람에 살짝 돌아가는 길이거든요. 원래 다른 방향 길로 가야 되는데, 근데 야, 이 길 좋다, 좋다. 뭐 드라이빙하기 되게 좋은데? 저 산이 바로 아카다케 산입니다. 각도는 좀 다르지만 그 오겐키 데스카 그 산이에요. 저쪽이 노베야마 여기 있는 타운 쪽이고요. 여기가 뭐 일본에서 제일 높은 역이니까 지금 여기 상당히 고원입니다. 바로 지난 겨울에 제가 왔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로 걸어갔었어요.
야, 여기를 걸어갔어. 오토바이 타고 오니까 이렇게 편한데. 이 앵글입니다. 이 앵글. 이거요, 이거. 정확하게 이 앵글입니다. 제가 찾은 장소가 정확했어요. 겨울에는 이제 눈밭이 되는 거죠. 지난 겨울에 제가 왔을 때 눈밭이 아니어서 좀 실망했습니다만, 여름에는 또 이런 모습이네요. 눈밭이었던 것도 지금은 논밭이 돼 있을 겁니다. 한번 가보는 거죠 뭐. 네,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여름도 나쁘지 않네요. 이거 난 논밭일 줄 알았는데 그냥 풀밭이네. 예쁘죠? 네. 이 풍경이 되게 예쁜데? 여름도. 저 산이 되게 멋있었어요. 생긴 게. 자, 이제는 올 일 없겠지. 아카다케산 안녕. 이제 추억여행을 위해서 노베야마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겨울에도 저 나무가 되게 멋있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멋있네. 다 혼자 서가지고. 지금 제가 걸어왔던 길을 따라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참. 그래, 이 나무들 서 있는 길도 되게 멋있었어요, 겨울에. 야, 겨울에 이 길을 기차 시간 때문에 기차 놓칠까봐 미친듯이 걸었었는데 갈 길도 없는 이 길을. 저 앞이 이제 노베야마 역이거든요. 일본에서 제일 높은 곳에 있는 기차역. 8개월 만에 다시 왔습니다. 노베야마역. 오, 꽃이 너무 예쁘다, 이게. 야, 꽃밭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쁜데? 1345m 제일 높은 곳에 있는 노베야마 기차역. 관광 안내소 문 닫았네. 아주머니 영어 되게 잘하시던데. 이게 토끼였던가? 아니에요. 그때는 다른 거였어요. 이거가 그때는 다른 거였는데 지금은 토끼네. <laughs> 일단 여기가 일본에서 일반 기차로 올 수 있는, 케이블 기차 이런 거 말고요, 산악 기차 이런 거 말고 일반 기차로 올 수 있는 제일 높은 역입니다. 사람들이 이 노베야마에 오는 이유는 저 러브레터 그것 때문이 아니고요. 그건 아무도 모르고 이 동네 사람도 모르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지금 제가 가는 여기 때문인 것 같은데 역에서 되게 가깝더라고요. 바로 이 뒤쪽에 일본에서 제일 큰, 잘 모르겠는데 전파망원경이 있습니다. 그거를 보러 오는 것 같아요. 네, 여기인데요.
아, 저 산 너무 멋있는 것 같다, 진짜. 여기 이제 보시면 전파 망원경들이 쭉 있는데 이게 제일 큰 거 보이죠? 네. 45m짜리가 있답니다. 이런 거에 큰 관심은 없는데 한번 와봤어요. 저까지만 한번 갔다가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작은 게 몇 개 있고 큰 게 하나 있고 그러네요. 여기가 아무래도 이제 고지대라서 좀 더 전파 수신 같은 게 잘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다가 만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냥 보면 되게 평지인데 이 동네가 1300m 중반이라니 참 높다, 그죠? 오, 저 큰 망원경이 반사판을 이쪽으로 좀 돌렸어요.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이게 리니어로 찍어도 광각으로 나와서 실제보다 훨씬 멀리 보이거든요. 실제로 얼마나 큰지 아마 실감이 안 날 텐데, 저 위에 새들이 날아다니는데 새들 보면 좀 약간 비교가 될 것 같기도 하다. 진짜 가까이 왔습니다. 한 10층 건물 높이쯤 될 것 같은데, 10층? 15층? 15층은 넘죠. 왜냐하면 45m니까 그것만 해도 15층 높이잖아요. 근데 45m를 여기서 위에서 이제 굴려야 되니까 실제 높이는 더 높을 것 같아요. 네, 밑에까지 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주변의 풍경이 되게 예쁘구나. 구름도 예쁘고.